제가 한 타임 경험해본 결과 시간의 길 일은 매우 추천하는 사냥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나허밋입니다. 오늘은 시간의 길 파사쩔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삼십육에서 오십 레벨 분들이 많이 찾는 사냥터이며 저처럼 평범한 스펙인 분들은 사십 정도부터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파티 멤버는 십 마스터 한 분과 삼십구에서 사십 레벨 세 명입니다. 시간의 길은 플래툰 크로노스가 나오는데 몬스터 레벨은 사십일이고 경험치 구십구를 줍니다. 주요 드랍템은 장공 육십 퍼센트와 에스터 실드가 있습니다. 시간의 길은 총 다섯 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층마다의 특징은 일 층 평지 지형의 길고 젠이 적어 도적이나 궁수와 같은 원거리 격수에게 추천하고요. 이 층은 젠이 가장 많아서 가장 세거나 쩔러들이 보통 갑니다. 삼 층은 전 직업이 사냥하기 좋은 층이고 사, 오 층은 지형이 좁지만 젠이 준수하여 근거리 격수와 법사에게 편안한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심볼 비용은 사십만 원 정도 합니다. 제가 한 타임 경험해본 결과 시간의 길 일은 매우 추천하는 사냥터입니다. 준수한 경험치량과 편안한 지형 덕분에 졸면서 사냥이 가능하고 피로도 또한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먼저 경험치는 약 십구만 팔천육백오십오로 약 이십만의 경험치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경험치는 레벨, 직업, 파티원 경쿠 사용 유무, 퀘스트 등 여러 변수가 있으므로 참고용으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랍템의 경우 저는 장공과 에스터는 얻지 못했지만 좋은 아이템을 드랍하는 메리트가 있어 도파민 요소까지 잡을 수 있는 훌륭한 사냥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언데드 몬스터 특유의 찰진 타격감도 좋았습니다. 특히 cleric뿐만 아니라 모든 직업이 손쉽게 사냥이 가능하고 굳이 파사쩔이 아닌 파티하기에도 좋은 사냥터입니다. 실제로 다양한 직업의 유저들이 왔다 갔다 해서 바로바로 손쉽게 파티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네펜데스 씨앗을 캐러 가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항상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